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모의고사 고일 이십구 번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문문으로 시작했네요. 자, 어떻게
동사, 주어,
자, 리더가 자, make 만들까? 그래서 만들다는 우리가 사역동사죠. 이거 항상 주의하고요.
사역동사, 목적어,
자, 만드는데 목적어인 사람들이 feel 하도록, 그래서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어떻게 사람들이 느끼도록 만들까? 중요하게. 자, 그 다음 first 첫 번째로 자, by ing 수단을 나타내죠. 그래서 뭐뭐 함으로써, by listening 들음으로써, to them 사람들을. 자, let도 똑같이 사역동사로 썼고요.
사역동사,
자, let 허락해줘라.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어,
자, 목적격 보어예요. 이 자리도 아까 전에.
동사,
어, 동사가 아니고 목적격 보어인데 잠시만요.
목적격 보어,
자, 이 자리도 동사 원형이면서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자, 사람들이 알도록 허락해줘라. 그래서 that 생략됐죠.
that 생략, 주어, 동사,
자, 너가 자, 존중한다는 것을 알도록 허락하게 해줘라. 자, 목적어로는 그들의 생각들을, their thinking.
목적어,
자, and let, 아, 똑같이 써서 사역동사 지겹다 나왔죠. 그래서, 그래서 동사 원형 또 나왔죠. 이 자리에. 자, 사역동사.
사역동사,
자, 허락해라. 사람들이 이제 voice 하도록. 그래서 목적 보고 동사 원형까지.
목적어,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자, 복, voice는 여기서는 어, 의견을 말, 아, 말하다 뜻이요. 이게 허락해라. 자, 그래서 다시 voice에 지금 타동사의 목적어로 또 opinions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들의 의견들을. 자, as는 자격의 로서로 썼겠죠. 여기서는 뭐뭐로서.
자격, 로서,
자, added는 과거분사로 쓴 거예요. 덧붙여진 이런 뜻이죠.
과거분사,
자, 더해진 보너스로서 너는
주어, 동사, 동사, 원형,
자, 아마도 배우게 될 것이다. 무언가를. 자, 너도 배운단 말이죠. 다른 사람들은 기분 좋고. 자, 친구인데, 자, of mine이에요.
주어,
소유격 관계대명사로. 자, 나의 친구 중에 한 명은 자, once 한 번 told.
동사,
자, 말해줬어요. me, 나에게 말해줬어요. 그래서 목적어, 간접 목적어로 잡을까요? 목적어. 목적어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냥.
목적어,
나에게 말해줬는데, 자, about CEO, 최고 경영자에 대해서. 최고 경영자인데, of 커다란 회사에, 자, who는 주격 관계 대명사로 여기서는 CEO 대신에 쓰인 거예요. 그래서 슉 이렇게요.
자, who는 주격부터 표시하고요.
관계대명사, 주격,
자, 이 씨이오가 자, told 말했어요.
동사,
자, one of 뒤에 복수명사 들어갔죠. 자, one of his manager들 중에 한 명들에게 말했어요. 자, 그래서 넘어가 볼게요. 자, there is nothing. 자, there is가 주어고요. 아, 이 동사고요.
동사, 주어,
자, nothing이 주어요, 사실. 도치구조입니다. 유도부사고. 자, 그래서 또 that 생략됐죠.
that 생략,
자, 그건 아무것도 없어, 너가.
주어, 동사,
자, possibly 하게는 이렇게 삽입으로 들어갔고요. 자, 아마도 자, could 조동사 때문에 다시 동사 원형에 tell, 말할 수 있는 게 아마 없을 것이다. 동사 원형 썼어요.
동사, 원형,
자, 나에게 자, that 어떤 것이냐면 어, 그래서 that은 사실상 예 수식이요. 아, I
주어, 동사,
haven't already thought. 내가 이미 생각해보지 않았던 게 없다. already가 들어갔으니까 완료용법이죠. 여기서는. 어, 현재 완료의 완료용법이에요.
현재 완료, 완료,
이미 생각 안 해본 게 없어. 자, about it before. 자, about 제가 아까 전에 봤지만 요 자리에 it이 생략됐죠. 그래서 it before 내가 그것에 대해 생각 안 해본 게 없다 했으니까 여기에 that은 관계대명사 목적격으로 썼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얘가 이 앞으로 나간 거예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Oops. 다시 한번 해볼게요.
관계대명사, 목적격,
자, 이렇게. 어, 얘 또 안 들어가요.
목적격,
프로그램이 약간 좀 뭔가 꼬여 있는 느낌인데 계속. 자, 내가 이미 생각 안 해본 게 없어. 다 말하지 마. 저 don't ever, 저 부정명령문이에요. 명령문인데. 그래서 don't ever tell에 어, tell은 말하지 마.
명령문 동사원형,
자, 나에게 간접 목적어 얘가.
간접 목적어,
실제로 뭘 말하지 마냐면 what you think까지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자, 그래서 얘가 간접 의문문이면서 어,
직접 목적어,
직접 목적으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어순이 간접 의문도 표시해 놓을게요. 간접 의문문 이거 어딨지?
간접 의문문, 의문사, 주어, 동사,
자, 어순 의주동. 자, 간접 의문이 무언가 너가 생각하는 것을 말하지 마. 자, unless는 여기서 해석이 if not의 뜻이에요. 자, if not으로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썼어요. 만약 내가 ask you 요청하지 않는다면 너에게 뭐 to do so 생략 구조입니다. 그렇게 하도록. 자, is that understood? 자, 그것이 이해하다 아니고 되었니? 도 과거분사로 쓴 거예요.
과거분사,
과분 해놨네요. 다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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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우와.
프로그램이 역시나 꼬여있어서 조금 수정해 놓고 왔습니다. 이거 항상 좀 벼랑 끝을 걷는 세팅이라고 이게 <laughs> 좀 어렵습니다.
명령문 동사원형.
자, 그래서 상상해봐라 명령문 동사 원형을 썼고요. 자, the loss를 그래서 또 빈칸으로 낼 수 있겠죠. 상실감이라는 뜻이에요, 저기서는. 그래서 적어놔서 의역으로 상실감을 생각해봐라. 자, of self-esteem에 대해서. 자, self-esteem 자긍심에 대해서. 자, 자긍심인데, 자, that uh, manager have felt에서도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썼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자, 그 매니저가
주어, 동사.
자, must have 피피로 썼어요. 자, must have 뭐뭐임에 틀림없다. 자, have felt도 과거 분사 형태로 써야 된다는 거에서 어, 아마도 느꼈을 게 틀림없는.
주어, 동사.
자, must도 얘 다시
동사, 원형.
자, 동사 원형으로 썼고요. 자, 그것은 must have discouraged 했을 것이다. 그래서 현재 완료 계속용법.
현재 완료. 계속.
자, discourage는 낙담시켰을 것이다. 사기를 꺾는단 말이죠. 그 매니저를. 자, 그리고 negatively 하게 부사가 affected 수식해주고 있죠. 이렇게. 네. 자, 다시 어, 이렇게. 자, negatively는 부정적으로 적으로 자, affect 영향을 줬을 것이다. 영향을 줬을 것이다. 어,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아까 여기 must have 피피랑 같이 잡아줘야 돼요. 여기. 그래서 과거 완료 형태
과거 완료.
일 번으로 썼고요.
일.
피피, 그 다음 과거 완료 형태 이 번으로 쓴 거예요.
과거 완료. 이.
어, 해석을 다시 보시면 이것은 틀림없는데 낙담시켰음에 틀림없어 그를. 그리고 부정적으로 영향을 줬음에 틀림없어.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똑같이 썼어요. 자, 그의 퍼포먼스는 수행 능력에 있어서. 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처음으로 나온 연결어네요. 이 지문에서는. 다른 면으로 봤을 때, 자, when you make 할 때 또 시간의 부사절로 시작했네요. 관계부사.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주어, 동사.
자, 너가 make 할 때, 만들 때, 자, 또 만들다기보다 허락할 때 뜻이에 로 쓰였고요.
사역동사.
사람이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으로 자, feel 느끼도록.
목적어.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이럴 때 우리 뭐 원형 부정사라고도 부르고 하고 뭐 똑같습니다. 사람이 느끼도록 만들 때, 자, great sense of importance도 빈칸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Sense of importance, 중요하게 느끼게 만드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여기서. <laughs> 말이 이상하네요. 맞죠? 센스는 감각인데 중요성의 감각을 느끼게 만들었을 때 매니저가 자, 그나 그녀가 다시 주어로 가고요.
주어, 동사.
동사, 원형.
자, 느끼게 될 것인데, 자, on the top of the world는 뭐 숙어적으로 어, 세상 꼭대기에 있으니까 기분이 좋겠죠, 맞죠? 그래서 세상 끝에 서 있는 것처럼, 세상 끝에 서 있다고 그러면 이상하고 세상 꼭대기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자, 그리고 the, the level of energy, 레벨이 주어고요.
주어,
자, of energy, 에너지인데 에너지의 레벨이 당연히
동사, 동사, 원형.
자, 일치불일치 문제로도 여기서는 상승을 하겠죠, 빨리. 그래서 이렇게 rapidly하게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여기 중간에 부사가 아, 여기 increased 수식한다는 거, 어, 빨리 상승하게 될 것이다. 자, 매니저의 자질 논란이죠, 이거는. 어, 갑질하지 마라, 이 새끼들아. 뭐 이런 거죠, 맞죠? 유명한 뭐 우리 국적기 항공사라든가, 뭐, 맞죠? 치킨집이라든가. <laughs> 자, 그래서 미끄러지는 상대방을 중요하게 느끼게 하는 리더의 자질, 이게 뭐 중요하다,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내용으로 몇 개를 찝어보자면은, 자, 리더들은 만들어요. 자, 사역동사, 사람들이 어, 기분 좋게 중요하게 느껴지도록. 자, 이렇게 하면은 너도 배운다는 내용도 있어요. 자, 이 해결책으로 첫 번째 제시한 게 listening to them, 뭐 목소리를 내게 하고 들어라, 이런 표현 나왔죠. 우리 voice란 표현 여기 나왔던 거 중요했었죠. 자, 그렇게 하면은 결국에 너도 이익을 받는다. 그래서 you might learn something까지 요거를 묶으면은 주제 구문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십구 번 문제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